안녕하세요 중대님. 어 그래 왔니? 어 성환아. 어 성환아. 어 항재야. 깔끔하다. 안녕하세요 형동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이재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테카님. 야이 끄끄나. 안녕하세요 유지현님.
어, 클레어님 hi요.
아, 목 쉬어서 안된다 잘. 안녕하세요 영영님. 승태 승태 너 스탑해. 안녕하세요 전대용. 전대용? 어 호준아 미안해. 어 호준아 게임킹으로 돌아와주면 안돼? 안녕하세요 상현님. 아 키씨. 아 습도. 아 사 번 키. 아 안녕하세요 천구님. 아령아띠연. 안녕하세요 부배님.
클레어 반갑다. 크라샤 클레어 어서와. 랄랄랄랄랄랄랄라.
안녕하세요 세걸주님. 어휴 어서와 어서와. 어이구 팔로워가 줄어줄어해. 안녕하세요 항재님.
안녕하세요.
나오라고 슈발로마. 야이 슈발로마. 나 로이존데 나오라고 슈발로마. 응 터졌어. 응.